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 전서 16장 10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 전서 44번째 시간으로 고린도 전서 16장 10절로 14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사랑으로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왜 그리도 사랑하라 라는 말이 나오는지 젊을 때는 잘 몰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해 보니 가장 어려운 일이 사랑하는 일이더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한다는 것, 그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마음으로는 이해를 해도 머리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경우도 많고, 또 머리로는 이해를 해도 가슴으로는 받아들여지지 않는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였습니다. 문제가 많은 교회는 성도들이 많은 상처를 받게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고린도 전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어오면서 고린도 교회가 여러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었고, 성도들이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었으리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형제들 간에 당파를 지어서 다투기도 하였고, 성도 간에 고소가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심지어 어떤 가정에서는 아들이 새엄마와 살림을 차려서 살기도 했습니다. 예배의 질서는 무너져 있었고, 또 예배 중에 어떤 사람은 자랑 삼아 방언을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성찬식은 먹고 마시다 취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성찬식에 참여하지 못하고 먹지 못해 줄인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교회를 하나님은 사랑하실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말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십자가 복음이 교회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와 같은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회를 사랑하시며 불쌍히 여겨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편지의 마지막 부분이 다가오자 그는 어지러운 초대교회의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십자가 복음을 지켜갈 수 있는가에 대하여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바울은 믿음 위에 굳게 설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에 여러 문제들이 일어날 때에 먼저 해야 할 것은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방법을 찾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가장 먼저 교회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문제를 해결한다 한들 그것이 올바른 해결책이 될 수 없음은 자명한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우리 앞에 다가올 때에 먼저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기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증거는 마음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와 기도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과도 같이 하지 말고 오히려 더욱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과 문제를 고백하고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람들은 시험을 당하거나 문제가 있을 때에 교회를 등한시하고 심지어는 어떤 경우는 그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는 나는 교회에 나오지 않겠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그래서 경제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건강으로 얼마나 잘 되었는지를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거룩한 하나님의 몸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이며 만민이 기도하는 집, 그곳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며 하나님은 잘못된 일을 하시지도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하지 않아서 여러 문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회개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무릎을 꿇다 보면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을 깨닫게 되는 때가 옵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의 문제를 비추어 보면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잘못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이는 예배와 기도와 말씀으로 증거됩니다. 둘째로 바울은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차별적인 언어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용기를 가지고 담대하게 행동하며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려움이 닥칠 때에는 제일 먼저 낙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낙심하기를 바라는 것, 이렇게 낙심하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이 닥칠 때에 우리가 그것을 딛고 일어나 더욱 강건하여지기를 원하시지 그것에 눌려 좌절하거나 낙심하게 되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기도 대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극적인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방 제사장들을 거기서 다 죽였습니다. 그러나 왕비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 한다라는 말을 듣고 낙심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도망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위대한 승리자가 아니라 초라한 패배자로 숨어서 죽기만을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찾아가 주셨고 구운 떡과 물을 주시며 그를 격려하시고 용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들을 포기하거나 버려두시지 아니하십니다. 예수님도 끝까지 제자들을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보혜사 성령님을 그에게 보내주셔서 약속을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렇게 이미 선포해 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는 분명히 고난이며 패배의 상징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신 이후에는 십자가는 부활과 영광과 승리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바울은 사랑을 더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나 담대한 용기나 다 사랑으로 묶어야 온전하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담대한 용기가 온전하여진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사랑이 있으면 모든 허물을 덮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 증거입니다. 죽음과 같은 최후의 절망도 사랑이신 예수님은 그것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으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십자가 복음의 역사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역 위에 임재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